안녕하세요. 일사천리시스템 유의주 프로입니다. 어느덧 올해의 마지막 도서 소개를 할 차례가 다가왔습니다. 벌써 구 회차인데요. 아직 연말까지는 한 달이 넘는 시간이 남아있지만 마지막 영상이라 생각하니 처음 영상을 만들 때의 막막함과 하나씩 쌓여가는 소개 영상들을 보면서 뿌듯했던 감정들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개인적으로 정말 재미있게 봤었고 또 여운을 느꼈던 작품의 후속작이 나와 이어서 소개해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달러구트 꿈 백화점 이 권입니다. 사실 일 권은 이 회차 때, 어, 그러니까 올해 삼월 초에 소개해드렸던 작품이기는 하지만 얼마 전에 이대성 팀장님이 다시 소개해 주셨기 때문에 다들 줄거리는 아실 테니 짧게만 언급하고 바로 이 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권에서는 여주인공 페니가 셋째 제자의 일족이 운영하는 곳이자 마을에서 가장 유래 깊은 꿈 백화점 달러구트에 취업해 동경하던 유명 꿈 제작자들, 그리고 각자 사연을 지닌 꿈을 사러 온 고객들과 만나게 되면서 벌어지는 해프닝을 통해 각 등장인물들의 꿈이 주는 여운을 진하게 끌어내었는데요. 이 권에서는 그 세계관이 더욱 넓어져 마을을 벗어나 현실로 치자면 정부 부처에 해당하는 꿈 민원관리국과 꿈 제작소, 그리고 추억을 이용해 사람들의 지친 감정을 포근하게 만들어주는 녹틸루카 세탁소 등이 등장하며 주요 에피소드로는 어느 순간 꿈 백화점을 찾지 않게 된 사람들을 다시금 불러들이기 위한 파자마 파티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번 권도 전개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각 에피소드가 꼬리를 무는 형태로 그려지고 있지만 책 전반을 관통하는 주요 소재로 어느 순간 꿈을 꾸는 방법을 잃어버린, 오히려 그 꿈을 꾸는 것 자체가 고통이 되어버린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레 일상 속에 지친 현대인의 모습이 떠오르는 이 사람들을 과연 소설 속에서는 어떻게 위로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꿈 백화점에서 일한 지 일 년차가 된 여주인공 페니는 이제 어엿한 정식 직원이 되어 컴퍼니 구역의 출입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컴퍼니 구역이란 각 꿈 장르별로 유명한 제작사들과 꿈을 구입하는 고객들의 각종 민원을 처리해주는 민원관리국이 있는 곳으로 페니는 첫 출입 업무로 민원관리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사실 방문 전에 다른 직원들을 통해 다들 이곳을 가기 꺼린다는 것을 알고 있긴 했지만 실제로 본인이 자신있게 권하고 판매했던 그 꿈들로 인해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현실을 접하고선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런 페니에게 꿈 백화점의 주인인 달러구트는 오랜 시간 동안 꿈 백화점을 찾지 않고 민원관리국의 높은 등급의 민원을 제기한 칠백구십이 번 고객의 사연 해결을 맡기게 되는데요. 그는 병으로 인해 눈이 점차 보이지 않게 되어 지금은 안내견의 도움을 받아 생활하면서 차차 본인의 생활에 적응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라는 사람 자체보다 장애를 먼저 의식하는 사람들의 시선은 항상 그를 따라다녔고, 꿈은 기억과 추억을 근간으로 하는 것이기에 그나마 자유롭게 세상을 다시 볼 수 있었던 꿈속에서조차 점점 앞이 보이지 않는 날들이 잦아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본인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보려 했던 의욕을 잃어버리고 점점 무기력함에 빠져들게 되자 민원관리국에 그러한 민원을 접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페니는 처음에는 꿈을 꾸러 왔으면서도 그 꿈을 뺏어가지 말라는 그의 모순된 말을 이해하기 어려워했으나 과거 그가 남긴 꿈 일기를 읽으면서 그가 처한 상황의 특수성을 이해하게 되고 그에 맞춰 도움을 줄 수 있는 꿈 제작자들과의 만남을 주선하는 등 여러모로 애를 쓴 끝에 결국 그 민원을 해결해내고야 맙니다. 자세한 내용을 여기서 모두 다 말해버린다면 책 읽으실 분들의 재미를 뺏는 격이 되니 민원관리국에 접수당하지 않도록 스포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작품도 전작과 마찬가지로 이런 식의 여러 에피소드들이 하나의 흐름을 타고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으며 각자가 지닌 추억을 매개체로 일상을 회복해 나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작에서는 꿈이란 동음이의어가 지닌 밝고 희망찬 이미지를 전달하고자 했다면 이번 작에서는 꿈이란 단어가 주는 몽환적이면서도 그리운 내가 물씬 풍기는 따뜻한 느낌을 전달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또한 꿈이라는 소재가 가진 무궁무진한 감정의 측면들과 책 말미의 에피소드를 통해 짤막하게 등장한 주인공의 썸타는 로맨스 장면은 다음 작품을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잔잔하게 빠져드는 꿈결처럼, 그리고 다시 꼭 돌아와야만 하는 현실을 조리 있게 잘 얽어놓은 이 소설을 개인적으로 정말 잘 표현했다고 느끼는 책 속의 문장 하나를 읽어드리며 이만 소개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지금의 행복에 충실하기 위해 현재를 살고 아직 만나지 못한 행복을 위해 미래를 기대해야 하며 지나고 나서야 깨닫는 행복을 위해 과거를 되새기며 살아야 한다. 감사합니다.